한번 봐주시고요. 몸을 조금 돌려서 손 한번 더 골고루 회전을 만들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솔로 일 집으로 돌아온 김재중입니다. 반갑습니다. 목표하고 있는 건 사실 어, 올해 들어서의 가장 큰, 어, 목표이자 또 이제 고민인데, 그 이제 딱 데뷔한 지 이제 올해 이제 십 년 차가 됐고, 이제 한 달이 지나면 이제 십 주년이 되는데, 십 주년이 딱 되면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목표에 하고 우리가 가지고 왔던 예를 들면 욕구나 뭐 욕심들도 물론 있을 테고, 이제 그 십 년 안에 그 많은 걸 이제 계속 또 도전하고 하면서 이루려고 계속 이제 하다가 고집을 갖고 이루려고 하다가 십 년, 십 주년이 이제 딱 되려고 하다 보니까 어, 갑자기 그런 모든 것이 그러니까 리셋이 아니라 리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 성장하고자 했던 것들을 다시 일로 되돌려서 그때부터 그걸 다시 한번 이뤄보고 싶은, 네, 그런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요. 그래서 아무것도 모를 때를 일로 따지자고 하면 지금, 지금 제 자신을 일로서 다시 시작해보고 싶은, 네, 그런 네, 목표가 생겼습니다. 어, 아까 뭐 일로 다시 뭐 돌아가고 싶다 이 얘기는 음, 다시 내가 뭐 너무 기-, 예를 들면 음, 뭐 초심으로 돌아간다, 뭐 겸손으로 돌아간다, 물론 뭐 이런 의미도 이제 들어있는 거겠지만, 어, 가장 사실 큰 건 그 시간이 이제, 어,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면서 이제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그리고 또 성장을 하고, 근데 어느 순간, 어, 내가 도대, 앞으로 내가 뭘 해야 될까, 내가 어떤 부분을 더 성장을 시켜야 될까 라는 그런 엄청난 자극제가 저한테는, 어, 필요했어요. 그러니까, 어, 아마 모든 일도 다 똑같겠지만, 어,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성당, 아, 성장통을 느끼지 못할 때가 가장 큰 고민이고, 가장 예를 들면 이 업계 종사를 하면서 가장 힘든, 어, 시기거든요. 그래서 다시 일로서 돌아가서 그때부터 다시 새로운 목표를 갖고 성장하고자 하는 확실한, 어, 무언가를 생각하고, 그리고 또 다른 성장통을 겪으면서, 어, 많은 분들에게 또 조금이나마, 어, 만족감을 더 드릴 수 있을 때 더 행복하지 않을까, 네, 하는 마음에, 어, 그런 말씀 드렸던 거고요.